이번에는 지인 거 그리고 손잡이 탈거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송곳 뾰족한 거 커버를 제거할 송곳이 필요하고요. 먼저 여기 보면 여기 송곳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. 아래 위로 여기도 넣어서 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드라이버 이렇게 빼주시면 간단하게 탈거가 됩니다. 조립은 분의 역순 그냥 이렇게 놓고 똑같이 잠궈주면 되죠. 여기다 볼트 끼울 때는 구멍을 잘 맞춰서 껴야 돼요. 혹시라도 이제 나사산이 망가질 수 있어서 이렇게. 그 다음에 커버를 지금 커버를 꽂아주시면 끝.